예장통합교단이 세습으로 교회에 대한 사회적 신뢰를 실추시킨 명성교회에서 제백팔 회 총회를 강행한 가운데 저항의 뜻을 담은 서울노회 총대들의 빈자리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총회가 열린 십구 일 서울노회 소속 총대들은 불법과의 타협에 응하지 않고 불참으로 저항의 의사 표현을 한 것인데요. 이 교단 소속인 서울대 손은실 교수는 이를 두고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린 글에서 역사에 기록될 장면이라며 지금이라도 현장 참석자 가운데 아니요 해야 할 것은 아니요라고 용기 있게 말하는 총대가 한 명이라도 나서서 총회의 방향을 바로 잡아가길 기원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예장통합에 소속된 상당수 목회자들이 우려를 표시했음에도 불구하고 소위 크기와 규모의 논리를 앞세워서 교단법을 어기고 세습을 관철시킨 명성교회에서 총회가 강행되고 있는 가운데 이를 두고 작심 비판에 나섰던 김동호 목사의 메시지도 다시금 회자되고 있습니다. 에스겔선교회 대표 김동호 목사가 이십삼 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린 글에서 예장통합총회 장소로 명성교회가 선정된 것에 침묵을 지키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라고 밝혔습니다. 불법 앞에 얌전한 사람들이란 제목의 이 글에서 그는 우리 교단은 가을 교단총회를 앞두고 많이 시끄럽고 혼란스럽다며 총회 임원회가 세습을 금지한 교단 헌법을 잠재하고 세습을 감행한 교회에서 총회를 열겠다고 선포했기 때문이다 라고 운을 뗐습니다. 이어서 총회 임원회의 결정에 반대하고 교단 총회 장소를 바꿔달라고 건의를 하고 호소문을 올리고 시끄럽다며 교단이 시끄러워서 그나마 다행이다. 이런 정신나간 일들이 백주의 교단 안에서 일어나는데도 잠잠하다면, 평화롭다면, 조용하다면 그건 부끄러운 일이다. 정말 창피한 일이 아닐 수 없다라고 전했습니다. 김 목사는 그러면서 우리가 잠잠하면 돌들이 소리를 지를 것이다 라고 목소리를 높였는데요. 그는 불의와 불법과 손을 잡고 좋은 사이가 되는 것을 평화라고 이야기하면 안 된다 라며 그것에 대하여 거부하고 소리를 지르는 것을 교회와 교단의 평화를 깨는 것이라고 매도해서는 안 된다. 그건 화평이 아니다 라고 잘라 말했습니다. 김 목사는 특히 예수님도 그런 화평을 주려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검을 주러 오셨다고 말씀하셨지 않았는가 라며 불법에 굴복하지 말라, 불법과 타협하지 말라, 불법과 화평하지 말라, 불법에 잠잠하지 말라, 불법 앞에 얌전하지 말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촉구했습니다. 앞서 김 목사는 몇 주 전에 올린 글에서 총회와 집회에 내걸고 있는 슬로건을 문제 삼으며 치유, 화해, 평화라는 슬로건을 내거는 모양이다 라며 저들의 치유는 고름을 살로 만들겠다는 말이다. 그러나 아무리 덮어도 고름은 살이 되지 못한다. 치유되지 못한다. 덮지 말고 째고 수술하여야 치유가 이루어진다. 또 저들은 불법과의 타협을 화해라고 회칠한다. 라고 지적한 바 있는데요. 무엇보다 일만 명이 참여하는 영적 대각성 집회 프로그램에 대해서 무덤에 회칠하려고 하는 작태라고 밖에는 해석이 되지 않는다. 자신이 불법을 총회로 회칠하고 만 명이라는 다수의 힘으로 정당화하려는 짓이다 라고 일갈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예장통합총회 임원회의 명성교회 총회 장소 선정을 두고 논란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비판 여론이 들끓자 총회 임원회 측은 일단 일만 명이 참여하는 영적 대각성 집회 프로그램을 취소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명성교회 총회 선정을 두고 비난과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것에 대해서 화평을 깨는 행위라고 매도하는 움직임이 일자 불법에 대해서 잠잠한 것이 더 부끄러운 일이라고 응수하고 나선 김동호 목사의 견해에 대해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에스겔 선교회 대표 김동호 목사가 한국교회의 오랜 구습으로 자리 잡고 있는 원로 목사제를 겨냥해서 다시금 비판의 목소리를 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기 사역을 이유로 은퇴한 뒤에도 교회로부터 인적, 물적 지원을 받으면서 교회에 영향력을 행사하며 부담을 주는 원로 목사 제도에 대해서 김 목사는 며칠 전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린 글에서 은퇴를 하고도 죽지 않는 목회자들이 있다 라며 원로 공로, 명예, 세습까지 해가면서 목회적 영향력을 계속 이어나간다. 승승장구 계속해서 잘한다. 잘하는 줄 착각하지만 좋은 줄 착각하지만 그게 암이다. 그게 자신을 죽이고 교회를 죽이고 교계를 죽인다는 사실을 저들은 모른다 라고 날선 비판을 가했습니다. 세습한 특정 교회 원로 목사를 겨냥한 듯한 이 글 말미에서 김 목사는 내가 살면 교회가 죽고 내가 죽어야 교회가 산다. 말은 늘 하면서도 늘 내가 살아 교회를 죽이며 산다 라고 전했습니다. 앞서 몇 주 전에도 김 목사는 예장통합총회 장소가 명성교회로 선정된 것을 두고 무덤에 회칠하려고 하는 작태라고밖에는 해석이 되지 않는다 라며 자신의 불법을 총회로 회칠하고 다수의 힘으로 정당화하려는 짓이다 라고 고발한 바 있는데요. 특히 총회와 집회에 내걸고 있는 치유, 화해, 평화라는 슬로건을 겨냥해서는 저들의 치유는 고름을 살로 만들겠다는 말이다. 그러나 아무리 덮어도 고름은 살이 되지 못한다. 치유되지 못한다. 덮지 말고 째고 수술하여야 치유가 이루어진다 라고 교권주의자들의 폐부를 찌르는 경고의 메시지를 던져 주목을 받은 바 있습니다.
은퇴한 뒤에도 교회에 영향력을 행사하는 원로 목사 제도에 대해서 교회를 죽이는 암적인 행위라고 고발한 김동호 목사의 메시지에 대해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에스겔 선교회 대표 김동호 목사가 예장통합총회의 명성교회 총회 장소 선정을 두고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김 목사는 지난 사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린 명성에서 총회를 하려고 하는 이유가 뭘까라는 제목의 글에서 명성교회 세습 사태의 본질에 대해서 명성교회는 법을 어겼다며 힘으로 밀어붙였다. 법의 집행자인 총회가 굴복했다. 우리들은 그것을 막지 못했다. 우리는 졌고 결국 저들이 승리했다. 목회자의 자녀는 세습할 수 없다는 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습이 이루어졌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세습이 이루어진 교회에서 교단 총회를 연다고 한다 라며 이번 총회 기간에 전례가 없었던 대형 집회가 열린다고 한다. 만 명의 교인이 참여하는 무슨 각성 집회란다. 왜들 저럴까? 저렇게 무리수를 두려고 하는 걸까? 무덤에 회칠하려고 하는 작태로밖에는 해석이 되지 않는다. 자신의 불법을 총회로 회칠하고 만 명이라는 다수의 힘으로 정당화하려는 짓이다 라고 비판했는데요. 총회와 집회에 내걸고 있는 슬로건도 문제 삼았습니다. 김 목사는 치유, 화해, 평화라는 슬로건을 내거는 모양이다 라며 저들의 치유는 고름을 살로 만들겠다는 말이다. 그러나 아무리 덮어도 고름은 살이 되지 못한다. 치유되지 못한다. 덮지 말고 째고 수술하여야 치유가 이루어진다. 또 저들은 불법과의 타협을 화해라고 회칠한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김 목사는 이어서 불법을 저지르는 사람들이 있는 까닭은 저들에게 굴복하는 사람들이 있는 까닭이요. 알고 따르든 모르고 따르든 저들을 따르고 추종하는 무리가 있는 까닭이다 라며 이런 총회에 알고 가든 모르고 가든 총회가 성립되는데 힘이 되어주는 총대들, 뭘 각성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가스라이팅 당해서 집회에 참석하는 만 명의 교인들도 하나님이 명성의 죄를 심판하실 때 무죄하다 소리는 할 수 없을 것이다. 그리고 그때 한없이 수치스럽고 부끄럽게 될 것이다 라고 질타했는데요. 교단 총회 장소로 명성교회가 선정된 데에 대해서 김 목사의 비판은 이번이 처음은 아니었습니다. 며칠 전에도 유전무죄, 무전유죄라는 세상의 불공정한 법논리가 교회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될 줄 몰랐다며 명성교회 세습 사태를 비판하며 세습 문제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피력한 바 있는데요. 당시 김 목사는 나는 목회자의 자녀 세습이 공정하지 못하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므로 목회자의 자녀 세습을 무조건 불법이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다. 라며 그런데 내가 속해 있는 통합 측 장로교회는 교회 헌법에 목회자의 자녀 세습을 금하는 법을 정해놓았다.
그러므로 우리 교단에서 목회자 세습은 다른 생각이 아니라 불법이다. 헌법을 고친 후에 세습을 한다면 불법이라고 몰아세우지는 못할 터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유전무죄가 교회에서도 통할 줄은 몰랐다. 수단과 방법 안 가리고 막무가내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유야무야 법을 어기고도 결국 자기 목적을 달성하고 말았다. 많은 돌들이 소리를 질렀지만 돌은 돈만 못한가 보다. 돌이 돈에 지고 말았다. 라고 안타까워했습니다. 자신이 소속된 교단이 총회 장소로 명성교회를 선정한 데 물량과 힘으로 명성교회 세습의 정당성을 부여하려는 행위라고 규탄하며 이에 동조하고 추종하는 무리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한 김동호 목사의 메시지에 대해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